안녕하세요, 붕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서포터 바로 도화가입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서포터 도화가 고렙 유저들은 어떤 스킬을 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고정 스킬 일곱 개와 선택 스킬 세 개가 존재했는데요. 알아보기 전 미리 말씀드리면 다양한 tripod와 취향이 갈리는 다양한 룬들이 존재했습니다. 또한 보석은 홍연만 장착하기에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흩뿌리기입니다. 높은 무력과 쉴드를 주는 스킬입니다. 파티원을 맞춰야 쉴드가 들어가기에 최대한 많은 파티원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룬은 압도, 속행룬을 사용합니다. 콩콩이입니다. 많이 보셨을 건데 세 번 뛰는 스킬로 뛸 때마다 쉴드가 들어가서 쉴드 유지력이 좋습니다. 아덴 획득에도 좋은 스킬이나 보스를 맞춰야 회복이 되기에 기왕이면 보스 아군 둘 다 맞추시면 좋습니다. 룬은 풍요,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난치기입니다. 보스에게 묻히는 낙인 공증으로 보스에게 필수적으로 맞춰야 하는 스킬이지만 경직 면역이 없어 사용할 때 안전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해이물과 함께 단죄심판 운용이 가능하고 세 번째 트포는 이속 증가가 필요하다면 첫 번째 트포를, 확실하게 낙인을 묻히고 싶다면 두 번째 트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룬은 풍요, 질풍, 심판, 압도룬을 사용합니다. 해우물입니다. 아군에게 주는 장판형 공증 스킬입니다. 기본적으로 마나 회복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 트포에서 추가적인 마나 회복이 필요하다면 첫 번째 트포를, 쉴드가 필요하다면 두 번째 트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스킬은 또 다른 공증 버프인 해그리기와 중복 적용이 되지 않으므로 두 스킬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룬은 풍요, 집중, 단죄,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해그리기입니다. 메인 공증 스킬에 받는 피해 감소까지 가지고 있어 아군의 생존력까지 올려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두 번째 트포에서 추가적인 바피감까지 얻고 싶다면 두 번째 트포를, 파티원의 공속을 증가시키고 싶다면 첫 번째 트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트포 선택 시 난치기의 공속과 번갈아 사용하면 아군의 공속을 오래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룬은 집중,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환영의 문입니다. 도화가의 시그니처 스킬로 다른 서포터 직업과 차별화되는 좋은 스킬입니다. 아군의 쉴드와 아군을 자신의 위치로 당겨올 수 있는 스킬로 많은 레이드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또한 환문에는 정화가 달려있어 아군의 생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트포에서 마나가 부족하다면 두 번째 tripod를, 안전하게 스킬을 쓰고 싶다면 세 번째 tripod를 채용하시면 됩니다. 룬은 집중, 속행룬을 사용합니다.
올려치기입니다. 카운터 스킬이자 아덴 수급용 스킬이고 보시다시피 좋은 무력과 파괴까지 달려있습니다. 이타를 통해 안정적인 카운터가 가능하지만 모션이 느려 룬은 질풍룬으로 고정되었습니다. 룬은 질풍룬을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도화가의 고정 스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선택 스킬입니다. 범가르기입니다. 무력이 필요한 레이드에서 선택적으로 채용되는 스킬로 두 번째 트포를 통해 무력을 강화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 레벨 채용 시 두 마리의 호랑이를 쓰기도 하나 마나가 모자라 대부분 칠 레벨만 채용합니다. 룬은 압도, 풍요룬을 사용합니다. 미리내입니다. 자신과 아군의 바피감과 보호막을 지속적으로 주는 스킬로 아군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트포에서 기운 강화를 통해 아덴 수급량을 높일 수 있고 넓은 공격을 통해 많은 아군을 케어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파티원의 무력이 좋다면 채용하면 됩니다. 룬은 수호룬을 사용합니다. 옹달샘입니다. 무력과 아덴 수급용 스킬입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범가르기를 조금 더 선호하고 있었습니다. 룬은 풍요룬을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도화가 만개 스킬 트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서포터는 해보지 않아서 저는 자세한 걸 모르겠으나 이 영상을 만들면서 도화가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어떤 스킬인지 구분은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서포터는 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영상을 만들 때 도와준 지인 피셜로 서포터를 입문하신다면 도화가를 추천한다고 하네요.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